잉? 언니야, 이 소리 들리나? 뭐지? 계속 난다. 내 어젯밤 한숨도 못 잤대. 이 뭔 소리고? 언니, 니도 들리나? 어? 이제 안 들리네. 그, 근데 햄찌 너 좀 귀엽다. 언니야, 내 이쁜 거 이제 알았나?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. 어? 또 들린다. 들리나? 아니, 그나저나 어디서 나는 소리고? 소리가 계속되는데 내 못 찾고 있다. 언니야도 퍼뜩 찾아보래. 이쪽이가? 아이가? 하, 참말로. 시끄러워 내 못 살겠다. 내 이 소리 때문에 밥도 못 먹는다. 어디서 나는 소린지 아직도 못 찾았나? 어? 계속 나네. 언니야, 소리가 더 커진 것 같아. 내 오늘 우째자노. 집으로 숨어야 하나? 집에 들어가도 소리 난다. 어? 또 안 나네? 정말로 뭐고? 이제 끝났나? 참말로 미스테리데이. 아, 내 오늘 잠은 다 잤대.